오늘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과 23절 말씀으로 성령의 열매에 대하여 살펴보면서 우리 삶의 성령의 열매가 어떻게 맺혀질 수 있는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육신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쫓아 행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서 성령을 쫓아 행하라 라고 말씀한 성령은 5장 전체 문맥을 따라서 볼 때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생명 주는 영으로 내 안에 오심으로써 죽었던 내 영이 살아나 유기적인 연합을 이룬 상태를 가리킵니다. 이를 언어 성경으로 보면 성령은 단순하게 프뉴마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앞에 정관사도 없습니다. 문자 그대로 본다면 영입니다. 이는 5장에서 말씀하신 우리 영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말씀한 겁니다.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내 영과 그리스도의 영이 연합된 하나된 영을 가리킵니다. 고린도전서 6장 17절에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라 말씀한 겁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성령은 내 영이 생명 주는 영이신 그리스도의 영과 연합된 영임을 말씀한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성령을 쫓아 행한다는 말은 내 영이 그리스도의 영과 연합하여 성령으로 말하고 움직이고 행동한다는 것으로서 믿음으로 사는 우리의 일상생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절 3절에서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 신자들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하시면서 다른 복음에 미혹된 그들에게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성령을 받는 자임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이미 성령과 연합된 자임을 일깨우면서 영으로 시작한 자라면 당연히 그 영을 쫓아 살아야지 어찌 육체와 상관된 율법 아래로 내려가려고 하느냐고 꾸짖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성령으로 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율법이나 할례나 규례를 따라 행할 필요가 없는 자들입니다. 성령을 쫓아 행하는 것으로 충분하다는 겁니다. 성령을 쫓아 행할 때 비로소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만이 유일한 선택입니다. 육체의 일은 사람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고 타락함으로써 하나님의 영이 떠나간 후 육체가 되어서 죄의 본성대로 사는 것을 말합니다. 죄의 본성으로 채워진 그 육체는 아무리 결심하고 애를 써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육신에 선한 것이 없다고 성경은 이미 선포하였습니다. 거룩하고 의로운 율법을 지키려고 아무리 노력하여도 육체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 육체는 악을 행할 때만 아니라 의로운 일을 하려고 할 때에도 선한 것이 나올 수 없다는 겁니다. 선을 행하려 할 때마다 육체로 행함으로 처음에는 선한 모양을 가졌을지라도 결국에는 부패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율법을 지키게 하는 대신 그리스도 영을 우리 안에 영접하게 하셔서 성령을 쫓아 행하도록 하셨습니다. 그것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유일한 선택이고 길입니다. 영적으로 분별력이 약하면 육체의 일과 성령을 쫓아 행하는 것이 명확하게 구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에 육체의 일과 성령의 열매가 뒤섞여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육체의 결심과 의지로 일하면서 주님과 복음을 위해 일한다고 생각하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육체의 일과 성령의 열매는 서로 다릅니다. 그 근원부터 다른 것임을 분명히 해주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3장 13절로 16절을 보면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뇨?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스려 거짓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세상적이요 정욕적이요 마귀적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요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라고 우리 안에 하나님과 상관없는 부패한 마음과 곧 타락한 본성이 있음을 지적해 줍니다. 독한 시기와 다툼을 일으키고 진리를 거스려 거짓말하는 세상적이고 정욕적이고 마귀적인 지혜는 위로부터 온 것이 아님을 말씀해 줍니다. 자, 그러면서 17절, 18절에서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벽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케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니라 라고. 자, 이처럼 위로부터 난 지혜, 곧 우리 주 예수님으로부터 나온 의의 열매가 곧 성령의 열매임을 구분해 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육체의 일과 성령의 열매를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육체의 일은 사람이 자신을 신뢰함으로 만들어낸 행위인 반면에 성령의 열매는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열매는 나무가 뿌리로부터 수분과 양분을 흡수하여 가지에서 소리 없이 맺는 것처럼 이는 내가 아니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열매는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삶의 열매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삶이 일상생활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에 보시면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하신 이 말씀대로 성령의 열매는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믿음으로 행할 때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생각과 판단을 앞세우지 않고 우리 안에 계시는 주님을 의식하여 주님이 하게 하시는 말씀을 따라 행하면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깨어있다는 말은 내 힘으로 하지 않고 주님만 의지하려고 의식적으로 주의 이름을 부르고 있는 영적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가 의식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 몸에 배어있는 육의 습관으로 반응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육체가 나올 때마다 영으로 돌이키는 것이 필요하죠. 매 순간 영으로 돌이키는 연습이 곧 경건의 연습입니다. 참된 열매는 우리 힘으로나 애씀으로 되지 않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성령을 쫓아 행할 때만 가능합니다. 매 순간 일상생활에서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과 연합된 영으로 일상을 사시면 우리의 삶에 성령의 열매가 풍성히 맺히는 성숙함이 나타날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생활은 그리스도와 연합된 한 영으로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믿음 생활입니다. 매 순간 내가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나를 통하여 나타나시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이 열매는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가 나를 통하여 나타나는 실제요 그 특성입니다. 이제 그 열매의 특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을 보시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자, 여기에 성령의 열매가 9가지 열매로 나열되어 있는데 이 열매가 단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성령의 열매는 9가지로 국한된 것이 아니고 이보다 훨씬 더 많다 할 수 있습니다. 맨 끝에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라는 부분을 보시면 이것들이라고 말하지 않고 이 같은 것이라고 말씀한 것을 보면 성령 열매는 이 구절에서 열거한 9가지 항목으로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열매가 있음을 내포합니다. 성령 열매는 그리스도의 성품의 다양한 표현들이기 때문에 더 많은 항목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 마태복음 11장 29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라고 주님 자신의 성품에 대해서 언급하셨는데 성령의 9가지 열매에 겸손이 빠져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1절에 긍휼이 빠져 있고 에베소 4장 24절에 보면 거룩함이 빠져 있습니다. 이외에도 더 많이 찾을 수 있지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육체가 옛사람의 본성에서 나오는 다양한 죄들을 표현한 것이라면 성령의 열매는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의 성품을 여러 각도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단수로 사용된 것입니다. 자, 성령의 열매 중 맨 처음에 언급된 열매는 사랑, 러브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대표적인 성품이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랑이 우리가 구원받을 때 맨 먼저 부어진 새 생명의 대표적인 특성입니다. 로마서 5장 5절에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라고 말씀해 줍니다. 이 사랑은 이어지는 로마서 5장 6절 8절에 보시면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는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고 말씀해 줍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의 독생자를 내어주셨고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써 하나님 자신의 사랑을 나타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조건 없이 사랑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조건 없이 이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 11절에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은 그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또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본성인 사랑을 가진 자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누가 죄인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럼 누가 하나님의 자녀일까요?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사랑을 받은 자가 되었으니 사랑으로 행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약에서는 사랑으로 행하지 않는 것이 죄라고 말씀하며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열매는 희락, 조이입니다. 성령 안에 있는 구원받은 성도가 가진 기쁨은 세상에 주는 기쁨과 전적으로 다릅니다. 다윗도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저희 곡식과 새 포도주에 풍성할 때보다도 더하니라라고 고백했듯이 빌립보에서의 바울은 그 당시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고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 기쁨은 주 안에서 성령으로 누릴 수 있는 기쁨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기쁨은 주님과의 친밀한 사귐 안에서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1장 3절 4절에서 요한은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하셨습니다. 사탄은 우리가 이 사귐에서 떠나도록 유혹하고 있습니다. 사귐에서 멀어지면 어둠의 일을 행함으로 이 기쁨을 빼앗길 수 있습니다. 주님과의 친밀한 사귐 속에서 누리는 이 기쁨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자, 이제 세 번째 열매는 화평, 피스입니다. 주님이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오셔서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평안입니다. 평안은 주님이 다스림 안에 들어갈 때 주어지는 선물이죠. 이 평화를 가진 사람은 다른 사람의 관계에서도 화평합니다. 요한계시록 14장 27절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하셨습니다. 우리는 자신에게 닥치는 어려움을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있을까 염려할 때 두려움을 느낍니다. 여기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주님의 다스림 안에 들어가 그분의 사랑으로 보호를 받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을 보시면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고 말씀해 줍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믿어지면 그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아 줍니다. 이 평화를 경험한 사람은 다른 사람과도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면 이 평안을 누릴 수 있음을 알기에 기회가 있는 대로 그들에게도 주님의 사랑을 전해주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5장 9절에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하셨는데, 이웃을 사랑함으로 복음을 전해주는 것이 진정으로 화평케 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기 위해 기회가 있는 대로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오래 참음입니다. 오래 참회, long suffering은 상대방의 무례함이나 핍박이나 가해에 대해서 인내하는 마음입니다. 고린도서 13장에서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로 시작됩니다. 사랑의 성품에서 맨 처음 흘러나오는 것이 오래 참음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좋은 관계를 맺고자 한다면 상대방을 향하여 오래 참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상대가 나를 어렵게 해도 오래 참음으로 관계를 깨지 않는 것입니다. 육체로 반응한다면 그 관계는 쉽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뢰는 오래 참는 것이 쌓일 때 형성되고 자라난다라고 합니다. 인내함으로 참아주고 기다리면서 서로의 관계가 좋아지고 유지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자비, kindness입니다. 친절함을 의미합니다. 다른 사람을 향하여 항상 부드럽고 상냥하게 예의 바르게 대하는 것인데, 이것은 내 유익을 얻고자 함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우리를 소중한 존재로 받아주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고 하셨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은 모든 사람을 주님의 성품으로 친절하게 대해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처럼 겸손한 자세로 모든 사람을 섬기고자 한다면 친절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함으로써 영혼을 얻고자 한다면 더욱 친절하지 않겠습니까? 친절은 그리스도의 향기 같아서 세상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때 그 마음을 열어줍니다. 자, 그리고 양선입니다. goodness입니다. 착한 일, 선한 일을 말합니다. 주와 복음을 위해서 사는 성도들은 기회가 날 때마다 사람들에게 선을 베푸는 겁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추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착한 일을 할 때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입니다. 주님과 복음을 위해서 행하는 모든 일이 착한 일인 것입니다.
누가 이 세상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의 사랑을 가진 성도는 구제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경제적으로 자유로워야 합니다. 성실하게 일하고 규모 있게 돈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돈의 노예가 되지 않는다는 말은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도움을 줄 마음을 주실 때 즉시 순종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약한 사람들을 돕고 구제하는 일, 먼저 믿음의 가정에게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웃들의 필요가 보일 때 인색한 마음을 갖지 않고 나누는 일에 힘쓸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충성입니다. Faithfulness. 이는 변함없는 신실함입니다. 한문으로 보면 충성은 마음의 중심이 말씀으로 이루어졌다는 뜻입니다. 그 중심이 말씀으로 세워져서 한결같은 믿음의 자세를 가졌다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사는 사람은 변덕스럽거나 변절하지 않고 한결같이 충성됩니다. 히브리서 10장 38절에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습니다. 성도는 그리스도께서 주되심을 믿고 그분의 약속이 성취될 것을 확신할 때 어떤 상황에서도 요동하지 않게 됩니다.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라는 이 말씀이 그의 삶과 인격 속에서 이루어져 가는 것을 봅니다. 그 다음에 온유는 gentleness입니다. 모든 사람을 향하여 신사적인 성품으로 따뜻하고 부드럽게 대하는 미덕입니다. 자신을 그리스도의 생명과 연합한 자로 여기는 사람은 능히 모든 사람을 향하여 온유하게 대할 수 있습니다. 민수기 12장 3절을 보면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했는데 그의 천성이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도 청년기에는 자기 동족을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쳐 죽이고 모래에 감추었던 혈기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임재 앞에 살아가면서 온유한 자가 되었다라고 봅니다. 우리도 주님의 임재 속에서 주님과 사귐이 깊어질수록 우리 안에 주님의 성품인 온유함이 나타날 것입니다. 주님은 친히 나는 마음이 온유하니 내게로 와서 배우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과 끊임없는 교제 가운데 있을 때 주님의 온유가 우리를 통해서 흘러나갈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절제, 셀프 컨트롤입니다.
자신을 방종하지 않도록 통제하는 미덕입니다. 고린도후서 9장 22절 25절을 보시면 사도 바울이 왜 절제하는 삶을 살았는지를 알게 됩니다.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하며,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아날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자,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기 위해서 모든 방면에 절제하였던 겁니다. 심지어 먹고 마시고 여가를 즐기는 일상생활조차도 복음을 위해서 절제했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피값을 주고 사신 주님의 것이 되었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서 그러하셨듯이 우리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자신을 복종시키는 절제하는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바울은 이상 9가지 성령의 열매를 말한 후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라고 천명합니다. 이 말은 우리가 성령으로 살 때 의롭고 거룩한 율법도 정죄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성령으로 율법을 맺는 삶을 살 때 율법의 모든 요구를 이루는 생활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8절에서 너희가 만일 성령이 인도하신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하신 것입니다. 이제 결론을 내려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타고난 미덕과 성령 열매를 구분해야 합니다. 성령 열매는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진 마음에서 나타나는 열매, 곧 하나님의 성품으로 사는 삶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여기서 사랑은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사는 삶에 맺어지는 성령의 열매와 같다는 것입니다. 성령 열매는 우리가 거듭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성령이 부어졌기 때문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우리의 타고난 성품은 흙으로 지어진 아담의 성품이기에 육에서 나오는 것들입니다. 이것은 아무리 선하게 보일지라도 그 속에 타락한 본성이 숨어 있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타고난 미덕으로 사랑하고 친절하며 훌륭한 몸가짐으로 사람들을 대할 수 있습니다만, 그러나 이것은 얼마 가지 않아 쉽게 피로가 쌓이게 되고 결국 바닥이 드러납니다. 육신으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영에서 나온 것, 곧 그리스도의 생명 되신 말씀만이 우리를 살릴 수 있습니다. 타고난 육신에는 영에 속한 거룩함과 사랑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 순간 그리스도에게로 나아가야 합니다. 즉 육으로 하지 않고 영으로 돌이켜 오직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만이 그리스도로 사는 믿음의 삶입니다. 이것만이 하나님에게서 나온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영 안에 있을 때만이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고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령을 쫓아 행할 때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육체를 이기고 그리스도를 표현하기 위해서 성령을 쫓아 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육은 무익하다라고 하셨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라고 하시며 오직 그리스도의 하신 말씀으로 우리를 새 생명으로 태어나게 하셨고 늘 영생의 은혜로 우리를 생명과 성령으로 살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것만이 우리의 유일한 선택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는 내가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입니다. 우리로 주님을 더 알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과 친밀한 사귐 속에서 성령의 기쁨과 평화가 저에게 가득 채워지게 하시고 성령 충만함이 저희를 통해 흘러 넘치기를 기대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전달되게 하시고 구원받아 영생을 소유하는 자가 더욱 많아지게 되기를 간구합니다. 저희를 주님의 선한 도구로, 복음 전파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